일본의 수출 규제와 팬데믹 사태를 겪으면서도 한국은 현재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결과 중 한국에 들려오고 있는 네 가지 기분 좋은 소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난해 한국 경제 규모가 코로나십구 충격 속에서도 세계 십 위권 내로 올라서는 게 확실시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오일 경제협력개발기구에 따르면 지난해 전망치 기준 한국의 명목 국내 총생산은 일조 육천이백사십억 달러로 십일 위인 러시아와 십이 위 브라질, 십삼 위 호주 등을 제치고 세계 십 위 달성이 확실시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십팔 년 세계 십 위에서 이천십구 년 캐나다와 러시아에 밀려 세계 십이 위로 두 단계 하락했지만 이 년 만에 세계 십 위를 탈환하는 셈입니다. 십 위 탈환뿐만 아니라 사상 처음 구 위에 오를 여지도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전망치 기준 명목 지디피는 캐나다를 근소한 차이로 제치는 수준이어서 실적치에 따라서는 구 위에 자리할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데이터는 오이시디 전망 기준 성장률 실적과 디플레이터, 환율을 활용해 추산한 것입니다. 명목 지디피란 한 나라에서 재화와 서비스가 얼마만큼 생산됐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로 시장 가격을 기준으로 집계합니다. 실질 지디피가 경제가 성장하는 속도를 보여준다면 명목 지디피는 한 나라 경제의 크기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결과는 지난해 코로나 충격 속에서도 우리 경제가 상대적으로 선방한 영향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한국 경제 성장률은 주요 이십 개국 가운데 중국, 터키에 이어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이십 회원국 내 선진국 중에서는 가장 양호한 실적이었습니다. 지난해 명목 지디피 규모 세계 십 위권 국가를 보면 중국 이 점 삼 퍼센트를 제외하고 영국 마이너스 구 점 구, 이탈리아 마이너스 팔 점 구, 프랑스 마이너스 팔 점 이, 인도 마이너스 칠 점 사, 캐나다 마이너스 오 점 사, 독일 마이너스 오 점 삼, 일본 마이너스 사 점 팔, 미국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순으로 모두 성장률이 큰 폭으로 후퇴했습니다. 오이시디는 한국의 효율적인 방역 조치와 정책 노력 등이 코로나 충격 최소화에 기여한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두 번째는 지난해 한국의 인공지능 기술 보급률이 역대 최고인 세계 삼 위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육 일 민간 싱크탱크 K정책 플랫폼이 경제협력개발기구 자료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지난해 국가별 에이아이 기술 보급률 순위에서 인도, 미국에 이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해당 순위는 오이시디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 글로벌 인적자원 서비스인 링크드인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 각국의 에이아이 기술 보급률과 표본 내 모든 국가의 평균 에이아이 기술 보급률 간의 비율을 추정, 산출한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사 위로 출발한 한국 순위는 이천십칠 년 육 위, 이천십팔 년 칠 위로 연거푸 하락했으나 이천십구 년 다시 오 위로 상승했으며 이천이십 년에는 삼 위로 역대 최고 순위를 달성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후 이 년 만에 순위가 네 단계 상승한 것입니다.
이 기간 한국은 이스라엘, 중국, 독일 등을 제치고 삼 위에 올라섰습니다. K정책 플랫폼은 한국의 선도기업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디지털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며 적어도 대기업이나 다국적 기업에 근무하는 고급 인재들의 에이아이 역량은 세계 삼 위 수준으로 발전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디지털 선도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생산성 격차는 점점 더 확대되는 추세라고 K정책 플랫폼은 진단했습니다. 세 번째는 한국이 수출하는 모든 제품의 틀을 만드는 한국의 금형산업이 육 년째 세계 이 위에 올랐다는 소식입니다. 세계 백이십여 개국에 금형을 수출하는 한국은 독일, 미국, 중국, 일본과 함께 세계 오 대 금형 생산국입니다. 한국금형공업협동조합에 따르면 지난해 한국 금형업계 수출액은 전년보다 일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삼조 이천칠백억 원에 달합니다. 근로자 오십 인 미만 기업이 전체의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금형업계에서 팬데믹 사태 속에서도 선방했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 위입니다. 전 세계 금형 생산 규모는 지난해와 비슷한 구조 원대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는 미국 수출이 사천사백억 원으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며 비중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미국 수출이 전년 대비 오십이 점 이 퍼센트나 급증한 것입니다. 게다가 북미 지역 자동차 생산 거점인 멕시코 수출 역시 사십이 점 구 퍼센트가 급증하며 힘을 보탰습니다. 이는 천구백팔십일 년 금형조합이 업계 통계를 작성한 이후 역대 최대치입니다. 그동안은 일본과 중국의 수출 비중이 줄곧 일 위를 차지해왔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삼성전자와 엘지전자의 휴대폰과 가전제품 수요가 북미 지역에서 늘어난 데다 현대 기아 자동차 판매가 나름 선방하면서 금형업계 수출이 덩달아 늘어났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 금형산업의 가장 큰 수요처는 뭐니뭐니 해도 자동차 산업입니다. 자동차 생산을 위해서는 트렁크, 범퍼, 그릴, 보닛, 루프 등 이에서 삼만 개의 금형이 필요합니다. 자동차 시트를 제외하고는 모두 금형으로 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금형산업은 워낙 정교하고 수준 높은 기술이 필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한 나라의 제조 경쟁력이 바로 이 금형산업에 달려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금형조합에 따르면 현대 기아자동차를 비롯해 테슬라, 벤츠, 포르쉐, 르노, 혼다, 도요타, 닛산 등은 모두 한국 금형기술로 찍어낸 부품을 쓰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를 비롯해 소니, 파나소닉, 엡손, 지멘스, 보쉬 등도 모두 한국 금형기술의 작품입니다. 순수 외국 업체로부터 수주하는 물량이 전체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신용문 금형조합 이사장은 기계 분야 가운데 유일하게 대일무역 흑자를 보이는 품목이 금형이라며 일본은 더 이상 경쟁 상대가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번째는 세계 수출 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한 품목수를 조사한 결과 한국이 전년 대비 두 계단 상승한 십일 위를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세계 일 위 품목 조사를 시작한 이천이 년 이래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한국무역협회 국제무역통상연구원이 칠 일 발표한 세계 수출시장 일 위 품목으로 본 우리 수출 경쟁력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세계 일 위 품목수는 전년보다 일곱 개 증가한 육십구 개로 집계됐습니다. 품목별로는 화합 제품류와 철강, 비철 금속류가 전체의 육십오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새로 일 위에 오른 품목은 열여섯 개, 일 위에서 밀려난 품목은 아홉 개였습니다. 일 위 품목에 새롭게 진입한 열여섯 개 품목은 전자기기류로 반도체를 이용한 데이터 저장 장치인 에스에스디가 사십칠억 일천만 달러, 화학 제품류인 산화금속산염이 십구억 육천만 달러, 철강, 비철 금속류인 열간 압연 제품이 십육억 삼천만 달러 등 수출 금액이 큰 품목이 다수 포함됐습니다. 특히 에스에스디는 이천이십 년 처음으로 수출 백억 달러를 돌파하며 한국의 차세대 수출 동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세계 수출 시장 점유율 일 위 품목이 가장 많은 국가는 중국으로 오 년 연속 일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으로는 독일, 미국, 이탈리아, 일본 순이었습니다. 세계 일 위 품목을 두고 한중일 간 경쟁도 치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가 일 위 자리를 내준 아홉 개 품목 중 네 개 품목에서 중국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우리나라 일 위 품목 육십구 개 중 열두 개는 일본이 이 위 자리에서 바짝 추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한민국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 경제 성장국으로 놀라운 변화를 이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